안녕하세요. 데일리플루트 365의 비제입니다. 튜닝하는 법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튜닝은 사실 튜너를 갖고 연습을 하는 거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남의 소리를 들을 줄 알아야 돼요. 예를 들면 플룻을 한 사람이 불었어요. 그게 442인지 아니면 444인지 아니면 440인지 몰라요. 그런 상황에서 그냥 그 소리만 듣고 맞출 수 있어야 될까요? 아닐까요? 당연히 그 소리만 듣고도 맞출 수 있어야겠죠. 그러면 일단은 그 사람이 어느 정도 뺐는지를 알면 힌트를 얻을 수가 있고요. 그 사람이 뺀 것처럼 내가 대충 뺐을 때, 그리고 악기를 어느 쪽으로 안쪽으로 말았느냐 아니면 그냥 정확하게 스트레이트로 놨느냐에 따라서도 다 달라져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귀가 좋아야 돼요. 예를 들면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라를 하는 동안 여러 사람이 맞춰야 되니까 길게 하는 거거든요. 그럼 길게 하는 동안 어때요? 우리는 이렇게 길게 하는 동안 같이 길게 하죠. 근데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길게 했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소리를 내면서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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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하면서 맞추는 거예요. 아, 내가 이게 맞나? 이렇게 해서 보는 거죠. 그런데 이걸 중음역대에서 한 번에 하면 좋지만 사실 그렇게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처음부터 튜닝을 하시라. 처음부터 했어요. 그러면 살짝씩 길게 해가면서 튜닝을 같이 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궁금한 게 있으실 거예요. 튜닝을 할 때는 비브라토를 넣을까요? 안 넣을까요? 네, 그러면 또 넘어가서 다른 질문을 할게요. 자, 연주로 할 땐 비브라토를 넣을까요? 안 넣을까요? 이상한데요. <laughs> 예, 연주할 땐 비브라토 넣고 왜 튜닝할 땐 비브라토를 안 넣는다고 생각을 하신 거예요? 만약에 그렇게 생각을 하셨다면 땡이라는 거죠. 튜닝을 할 때도 비브라토를 넣습니다. 어떻게 넣어요? 그냥 제대로 잘 넣으면 돼요. 그런데 문제는요, 비브라토를 넣을 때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전혀 안 되죠. 음정이 완전히 이상한 음정으로 된 거예요. 그럼 비브라토가 아니에요.
가능한 한 너무 넓게 비브라토 하지 않으시는 게 좋고요. 그 상태에서 비브라토를 하는 거예요. 다 같이 10사람이 10사람, 100사람이 100사람 같이요. 그러다 보면 튜닝이 굉장히 좋은 튜닝이 돼 있을 거예요. 그리고 라만 맞추잖아요, 우리는. 근데 그 라만 맞추다 보니까 음정이 이상해지기도 해요. 그래서 어떤 오케스트라에서는요, 플룻 오케스트라에서 라만 맞추지 않고 이렇게 계속 불고 있고, 딴 사람은 파샤 불고, 어떤 사람은 레를 불고, 그래서 라, 파샵, 레, 라를 맞추기도 해요. 재밌죠? 예, 저희 서울리더스 플루트 오케스트라에서도 튜닝을 그렇게 합니다. 예, 할 예정입니다. 예, 원래는 제가 그렇게 안 시켰는데 요즘에 이제 시키려고, 예, 이 영상을 찍는 거고요. 예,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건강하시기 바래요. 그러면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